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띠별 운세 원숭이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원숭이띠들이 이제 임인년에는 삼재입니다. 좋은 삼재가 아니고요. 굉장히 어, 불화가 좀 많이 일어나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띠입니다. 그래서 어, 필히 원숭이띠 분들은 삼재를 정확하게 풀고 나가셨으면 좋겠고, 어, 아니면 홍수맥이라도 열두 달 띠를 다 그게 없어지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미리 맞고 가시는 게 굉장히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원숭이띠를 서른한 살 먹으신 분들은 어, 성격을 조금, 이 원숭이띠들은요, 어, 자존심이 굉장히 세시고 자기 속 얘기를 잘 안 하십니다. 그리고 또 성격 자체가 조금 좀 자기만의 고집이 있어요.
네.
음, 그건 이제 남들이 봤을 때는 조금 아, 똘끼들이 있다. 주관이 너무 세면 부러집니다.
예, 조심해야겠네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음, 또 그 상대방이 싫으면 또 눈길도 안 주는 요런 못된 성질머리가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서른한 살 먹은 원숭이띠들 분들은 어, 임인년에는 관청에 갈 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쉽게 얘기해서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거는 내가 성격, 성격을 조금 죽이면 괜찮아요.
음.
죽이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욱하는 성질 때문에 내가 내 스스로를 발등을 찢어요. 찍으니까 조심을 좀 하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어, 마흔세 살 먹은 원숭이띠들은 인간 조심을 하고, 일단 본인이 생각 없이 내뱉으면 안 돼요. 말을.
네.
말로 인해서, 내가 뱉은 말로 인해서 내가 인간의 교육이 좀 이렇게 상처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기가 저질러 놓고 나 상대방 탓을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상대방 탓을 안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십오 세 어, 먹은 원숭이띠들은 이동수가 굉장히 많을 건데요. 동서남북으로 굉장히 좀 분주할 수도 있고, 특히 질병, 어, 기존에 갖고 있는 질병들 이거 체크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자손들 때문에 가슴앓이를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자제분들이 계시면 어, 미리 걱정을 하지 마시고 뭔가가 일이 터져, 터졌다라면 서로 얘기를 해서 정중하게 아이들하고도 자제분들하고도 의논공론을 잘 하셔서 해결을 좀 이렇게 나가는 게, 문제거리에 대해서 해결해서 나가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자기 고집으로만 안 되거든요, 자제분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좀 성격을 좀 죽여라.
네.
그러시고 나면 좀 괜찮아지실 거니까.
네네.
그리고 이제 육십일곱 먹은 이런 이제 원숭이띠 분들은 성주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이게 성주 운도 좋긴 좋은 운인데요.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쉽게 얘기해서 바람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는, 바깥으로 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사람을 조심해야 되겠죠. 남자나 여자나.
네.
음, 그걸로 인해서 가정이 풍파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게 왜냐하면 삼재 바람이 그런 식으로 불기 때문에 일단 삼재라는 거는 불과 물과 바람, 화재, 어, 인간, 관재 굉장히 심란하기 때문에 특히 어, 쉽게 얘기해서 이제 우리네 음, 무당들이 말하는 어, 뉘앙스가 원래 호랑이띠하고 원숭이띠는 상충원진이라 안 좋아라고 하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네.
개개인 다 틀릴 수는 있지만 어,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 거 아닌 거에 눈독을 들이지 말아라.
네.
육십일곱 먹은 분들은 특히. 어.
아, 선생님 이번 시간 너무 수고하셨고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